유도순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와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오늘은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제가 국내외 여기저기 보냄을 받아 말씀을 전했습니다. 대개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전하는데 마지막 날에는 대개 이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여러분 담대함을 버리지 마십시오. 이것이 큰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러면 무슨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하나? 저는 히브리서에 근거해서요. 믿음의 담대함, 기도의 담대함, 말씀의 담대함, 이렇게 세 부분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한 가지 믿음의 담대함, 이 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10장 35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그 아래 쭉 내려와 보면 말이죠. 38절 보세요. 10장 38절에 보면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리고 10장 마지막 절 39절에서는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우리는 후퇴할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후퇴할 자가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예? 이렇게 믿음을 가진 자니라. 오늘은 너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그 중에서 첫 번 시간으로요. 믿음의 담대함.
예전에 말입니다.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 저 사람을 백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 백이 세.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백그라운드 라는 말에서 나온 거죠. 배경, 이게 세다. 오늘날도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는 아마 이 백이라는 백그라운드라는 거에 여전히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러면 묻습니다. 여러분의 백이 뭡니까? 여러분이 믿는 백이 뭐냐? 히브리서 13장으로 가보겠습니다. 13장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친히, 즉 하나님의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를 떠나지 아니하였나니라. 하나님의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말씀한 건가요? 여호수아서 1장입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시고서 그 후에 하실 말씀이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였나니라. 그러므로 담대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히브리서에서는요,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친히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호수아에게 한 말씀을 믿음으로 자기에게 한 말씀으로 이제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하나님이 친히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라. 사실 이사야서에서는요, 41장 10절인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아닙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서의 말씀을 우리는 믿음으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이르기를 말이죠. 믿음의 담대함으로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시다. 내게는 창조주 하나님의 백이시다. 나에게는 하나님이 나를 백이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려? 사람이 내게 어찌하려? 덤빌려면 덤벼라. 이런 뜻이죠. 첫째, 믿음의 담대함이 뭐냐? 하나님이라는 백이 있다는 거냐? 하나님을 믿는 담대함. 또 두 번째 담대함은 그 아래 13장 8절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와 함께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바울과 함께 하셔서 그에게 그렇게 담대하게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 바울은 자기 시대, 자기 사명을 완수하고 구속사의 무대에서 떠났지만 지금 구속사의 무대에는 내가 서 있다는 겁니다. 형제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베드로도 떠나고 바울도 떠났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떠나시지 않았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에게 무엇을 믿는 담대함입니까? 우리에게 무슨 백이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후에 여기 보면은 히브리 11장에서는요, 믿음으로, 믿음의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긴 사람들, 그분들의 쫙 진술하죠. 그러다가 11장 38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8절에서는요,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도다 그럽니다. 이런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 하나님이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라 하신 하나님이 백이 있는 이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돈을 준다 해도 권세를 준다 해도 미인계를 쓴다 해도 no.
나중에는 목에 칼을 들이대는 거예요. 그래도 no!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꼭 찾아보세요. 에스겔서 16장 30절입니다. 16장 30절. 저도 가끔 묵상하는 그런 구절인데요. 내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이렇게 돼 있어요. 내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본문 그대로입니다. 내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이 누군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가 값을 주고 사신 사람들, 성령께서 인을 쳐서 보증해 주신 사람들, 이런 사람은 세상 안에 감당하지 못하는도다. 그런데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은 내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그런 거 아닌가요? 어제는 유월절과 세 가지 요소를 말씀드렸어요. 첫째 요소는 유월절에서 유월절 양이 죽어야 된다. 유월절 양 대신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 그 흘린 피는 뿌린 피가 돼야 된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야. 뿌려져야 효용이 있어요. 그런데 세 번째는 유월절 양의 그 고기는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피는 뿌리고 고기는 먹어야 된다. 먹는데 어떻게 먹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이거는 명령만 떨어지면 즉각 출동하려는 장세입니다. 여러분, 불이 났다. 그럼 119 소방차가 몇 초 만에, 몇 분 만에 도착하느냐. 적기가 나타났다. 그럼 우리 전투기가 몇 초 만에 뜨느냐. 지금 이 싸움입니다.
하물며 그리스도인들, 여러분 주일날 예배 출석할 때 그리고 이 말씀을 받을 때도 허리를 질끈 동이고요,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받으십시다. 오늘 말씀은 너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일을 행한다. 이게 세상을 이긴다. 무슨 담대함인가? 믿음의 담대함이라. 무엇을 믿는 담대함인가? 내가 과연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를 떠나지 아니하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담대함이다. 무엇을 믿는 담대함인가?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바울과 함께 하시던 주님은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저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의 담대함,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더라. 적어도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그러한 사람들인 걸 믿습니다. 때로는 그런데 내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신실한 구독자 시청자들과 함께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명령만 떨어지면 달려 이제 출전하려는 그런 자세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러므로 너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하나님께서 내가 과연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를 떠나지 아니하라 하신 이 말씀을 믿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를 믿는 담대함. 또한 바울과 함께 하셨던 주님은 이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담대함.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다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 그런데 때로는 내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성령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부, 성자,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넉넉히 이기나니라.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구하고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